전북 김제 산지직송 벌집꿀 가격은 구매문의 1533-5930. 신바람 농산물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 상품 전북 김제 산지직송 벌집꿀 판매합니다. 전북 김제 산지직송으로 보내드리는 벌집꿀입니다. 벌집꿀은 위장에 부담이 없고 운동선수 등 에너지 소비가 높은 사람의 피로회복에 좋아요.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전북 김제산 벌집꿀 500g 29,900원 무료 배송. 통벌집꿀 500g 49,900분의 2원 무료 배송. 통벌집꿀 2kg 69,000원 무료 배송. 전북 김제 산지직송 벌집꿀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1533-5930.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